수평 잡기를 이용해 물체의 무게를 비교해 볼까요? 나무판이 수평을 이루도록 받침대에 올려주세요.
영 번 칸에 표시된 줄과 받침대에 뾰족하게 위로 올라온 중심 부분을 맞춰주세요.
한쪽 나무판 이 번 칸에 물체 한 개를 올려놓아 볼까요?
나무판이 물체를 올려놓은 쪽으로 기울어져요.
그럼 다른 쪽 나무판에 물체 한 개를 올려 수평을 잡아볼까요?
다른 쪽 나무판에도 이 번 칸에 물체 한 개를 올려놓으면 나무판이 수평을 이루어요.
이번에는 한쪽 나무판의 물체 위에 물체 한 개를 더 올리고 나무판의 움직임을 관찰해 볼까요?
나무판이 물체가 두 개 있는 쪽으로 기울어졌어요.
그럼 여기서 다른 쪽 나무판에 있는 물체 한 개를 옮겨 수평을 잡아볼까요?
흠. 일 번, 삼 번, 오 번, 사 번. 어, 나무판이 수평을 이루었어요.
왜 물체를 사 번으로 옮겼을 때 수평을 이루는 것일까요?
숫자 이 번에 물체가 두 개 있으므로 이 더하기 이는 사가 되어야 하는데 왼쪽의 경우는 이 더하기 이가 사가 되지 않았고 오른쪽의 경우는 이 더하기 이가 사가 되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물체를 숫자 사 번으로 옮겼을 때 나무판이 수평을 이루어요.
잘했어요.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수평을 맞출 수 있답니다. 여러분도 플라스틱 물체를 하나씩 나무판에 올리며 알아보세요. 이 활동을 통해 수평 잡기 활동으로 물체의 무게를 비교할 수 있어요.
와니사이언스.